이번에는 여섯 번째 무대입니다. 긴 머리, 나긋나긋한 말할 때의 목소리. 하지만 노래를 시작하면 180도 변하는 샤우팅 프린스 김경호 씨의 무대입니다. 김경호 씨의 오늘 듀엣 파트너는요, 김경호 씨의 소문난 동갑내기 절친, 그리고 우리 나가수 시청자 여러분들도 너무 반가워할 Kim Yeon-woo 씨입니다. <laughs> 선곡도 두 분에게 딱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피노키오의 사랑과 우정사이.
<laughs> Kim Yeon-woo 씨. 귀여워. 완전 귀여워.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하는지.
같이 듀엣 미션이고 편한 마음으로 임하려고 했는데 그 부담감이라는 게 또 발동이 되는 거야. 새벽 3시쯤에 장문의 문자를 야, 내일 네가 좀 어떻게 좀 채워봐 <laughs> 그랬는데 연우가 뭔가 달래줄 줄 알았더니 연우 나도 죽겠어 지금. 나 얼마만인데 너까지 이러면 어떡해 막 이렇게 서로 주고받다가 거의 비슷한 시간대에 자고 나온 것 같아요.
성악가와 어떤 그냥 대중가수의 어떤 협연 같은 느낌이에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너무 웃겨요. 이 상황은.
머리를 쓸어 올리는 너의 모습, 시간은 조금씩 우릴 갈라놓는데 어디서부턴지 무엇 때문인지 작은 너의 손을 잡기도 난 두려워.
잘해.
오래간만이다. 말고 말고.
어차피 헤어짐을 아는 나에게 우리의 만남이 짧아도 미련은 없네. 누구도 널 대신 할 순 없지만 아닌 건 아닌 걸 미련일 뿐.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젠 나의 눈물과 바꿔야 하나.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
내 자신보다 연우 씨는 굉장히 맑고 청아하게 맑게 내는 고음역이고 저는 너무 파워풀하고요. 솔로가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가 튀려고 해서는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해서 서로 조화롭게 이루어서 보내드리려고요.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젠 나의 눈물과 바꿔야 하나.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 가까운
사랑보다 너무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 연인도 아닌 그렇게 친구도 아닌 어색한 사이가 싫어져 나는 떠나리.
우연보다 더
우연보다 더
우리의 그 안에서
나는 널 떠나리.
아, 이거 끝났다 오늘. 아, 대박이네요, 대박. 피로연, 피로연. 신랑 신부 뒷모습 완전 신부.
야, 신랑이 키가 작다, 야.
연우
심장 뛰는 거 봐. 둘.
야, 오늘 최고. 와, 연우 진짜 와. 와, 연우 목소리 진짜 잘 나왔어 오늘. 쩌렁쩌렁 울렸어. 와.
아, 진짜 이 무대는 진짜 떨린다. 끝나고 나니까 막 심장이 막 더 떨려. 근데 예전보다는 훨씬 그 관객도 좀 보이고 이제는 경호가 있으니까 같이 듀엣이니까 그거는 좀 달라지더라고요.
오늘 연우가 정말 큰 역할을 했어요. 무대를 같이 만든다는 그 안도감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눈빛만으로도 서로가 오늘 호흡을 맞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화로움 자체는 오늘 우리가 의도했던 대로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행복해요. 예. 내 친구 짱! 연우 최고!
약간 락 보컬리스트가 재즈 보컬리스트랑 같이 협연하는
존 덴버와 플라시도 도밍고가 부르듯이
듀엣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하모니, 이 부분은 굉장히 잘 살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좋았던 것은 김경호 씨가 Kim Yeon-woo 씨를 위해서 좀 죽어준 듯한 맞아요. 네, 그런 배려심이.
조금 아쉬운 점은 상대적으로 그랬기 때문에 김경호가 가진 매력은 약간 반감돼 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안녕하세요.
형 왜 그래? 표정이 왜 안 좋아요?
어? 새 가수한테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오늘 너무 세.
진짜 세다.
와.